근데 우리가 건강권에 대해서 이제 자주 하는 오해는 뭐냐면은 건강권, right health가 건강할 권리로 이제 오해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다들 아시는 것처럼 건강이라는 거는 사실은 굉장히 여러 가지 요소에 의해서 작동이 됩니다. 이게 내가 타고난 유전에 의한 것도 있고 또 나의 건강 생활 습관에 의한 것도 있고 아니면 여러 가지 정말 우연에 의한 것. 주변에 그런 거 많이 보시잖아요. 막 담배 하루에 2갑씩 피우는데 막 90이 될 때까지 너무 정정하시고 건강한 분들 많이 보잖아요. 사실 이런 것처럼 우리가 인간의 힘으로 통제할 수 없는 많은 요소들이 건강에 이제 작동을 하기 때문에 모든 사람을 건강을 다 똑같이 똑같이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거는 사실은 불가능한 일이에요. 결국 우리가 건강권을 보장한다는 거는 사람들을 다 전부 똑같이 아주 건강하게 만들어준다. 이거는 이제 로봇이 아닌 다음에 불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그런 상태를 확보할 수 있도록 건강 실현에 필요한 다양한 재화나 시설이나 서비스나 조건들을 향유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권리라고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많이 하는 오해는 이건 굉장히 장기적으로 성취해야 되는 것이지 건강권이란 게 지금 당장 우리 사업에서 할 수 있는 건 아닐 거야 라고 하는 것도 일종의 오해라는 거예요. 이를테면 아까 보신 것처럼 건강권의 요소들 중에는 비차별. 그럼 비차별은 당장 내일부터도 할 수 있는 거예요. 다 금지시켜서 차별과 관련된 조항을 바꾸고 당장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장기적인 것만을 목표로 하진 않는다. 그 다음에 이 건강권이라는 거는 자유권과 달리 이제 두 번째랑 비슷한 얘기인데 이 장기간에 걸쳐서 예를 들면 우리가 오늘 아무리 건강과 관련된 사업을 열심히 해도 효과가 내일 당장 나타나지 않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그 다음에 이 사회권이라는 거는 당장 하는 게 아니라 국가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을 이제 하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야, 이제 국가가 지금 재정적 상황이 너무 어려우니까 이거 조금 미뤄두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선을 다해서 건강권을 보장해야 될 책임이 국가에게 있다. 이 세 가지는 좀 오해를 해서는 안 되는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국가의 의무를 조금 더 좀 나눠서 살펴보면은 국가는 첫 번째 리스펙의 의무가 있습니다. 직간접적으로 건강권을 침해하지 말아야 돼요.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결핵의 사례처럼 그렇게 이주노동자, <laughs> 결혼 이주민, 한국의 자손을 가지고 있는 결혼 이주민에게만 차별적으로 서비스를 제공하는 건 사실은 그 나머지 사람들의 건강권을 침해하는 행위인 거고요. 두 번째로는 보호의 의무가 있는데 이거는 뭐냐면은 국가가 직접 존중도 해야 되지만 제3자가 다른 이들의 건강권을 침해하지 못하도록 해야 될 책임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적 행위자들, 민간 기구, 민간 병원 혹은 개인들이 다른 사람의 건강권을 침해하지 못하도록 보호할 의무가 있고요. 세 번째로는 충족의 의무가 있습니다. 이게 적절한 건강권이라는 게 그냥 선언만 한다고 충족이 될 수 있는 게 아니라 돈이 있어야 돼요. 돈과 구체적인 프로그램과 사업, 제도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적절한 법, 행정, 예산, 또 사법적 아니면 여러 가지 facilitation을 할 수도 있는 수단들을 채택할 이런 세 가지 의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국제보건을 하는 사람들은 우리 국가가 아니잖아요. 다 민간 기구들인데 어쩌란 말인 거냐. 자, 이런 측면에서 우리가 좀 개념의 전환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당연히 이제 과거에는 우리가 international health라는 말을 많이 썼고, 제가 예전에 한 2000년대 초반 이때도 이제 international health라는 말을 이제 교과목에도 그렇고 훨씬 더 많이 썼던 것 같아요. 근데 최근에 global health라는 말을 훨씬 더 많이 쓰고 international 말 자체가 이제 거의 안 쓰이고 있는 것 같은데, 과거에 international health라는 개념은 사실은 국민국가 역할을 굉장히 강조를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행위자로서 국가 혹은 정부의 역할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예를 들면 이제 WHO 같은 경우가 사실 이제 국가 간 기구고 그런 측면에서 international health에 주도를 했다면, global health라는 개념에는 사실은 그 nation state뿐만이 아니라 non-state institution, 이 비국가 기구들, NGO, 시민사회, 범국가 기구들, 풀뿌리 조직 이런 것들의 역할들을 훨씬 강조하는 개념이 이제 global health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는 당연히 국민국가 안에서의 이런 의무뿐만이 아니라 사실은 아까 얘기했던 그 두 번째 했던 기억나시죠? 이게 cosmopolitanism에 근거한 여러 가지 비국가 기구들의 혹은 global institution들의 역할들이란 측면에서 사실은 인권 보호와 관련된 이 NGO들 혹은 지역사회 풀뿌리 조직들의 역할도 결코 작은 것이 아니라고 우리가 이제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또 이게 좀 약간 우리 주의를 할 것이 있어요. 이게 인권이라는 게 굉장히 좋은 개념이고 인권이라는 말 썼을 때 반대할 만한 사람은 사실 별로 없는데 인권이라는 개념이 좀 두 가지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굉장히 바람직한 아까 우리가 봤던 그런 측면이 있다면, 다른 한편으로는 이것이 체제 유지를 위한 담론이거나 아니면은 권리가 아닌 권익을 정당화하기 위한 어떤 정치적 수사로서의 가능성들이 상당히 있는 거예요. 최근에 이제 그런 것들 많이 보셨죠. 예를 들면 강남에 임대주택 지어가지고 저소득층 이제 같이 살게 됐는데 거기에 있는 초등학교에 임대아파트 단지 애들 오지 못하게. 그 휴거라는 단어 보셨어요? 휴먼시아 거지? 그래서 휴먼시아가 이제 임대주택인데 그거를 거기서 오는 애들을 거지라고 부르는 휴거라고 부르는 초딩들이 이제 이런 사태가 벌어졌는데, 그것이 무엇으로 포장이 되냐면은 권리로 표현이 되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이 좋은 교육을 받을 권리, 좋은 동네 사람들끼리 모여서 우리 동네를 잘 해나갈 권리들을 이렇게 행동이 흐트러지고 부모들이 잘 돌보지 않는 애들이 우리 학교에 옴으로써 그런 교육 환경들이 깨진다. 이제 권익을 권리의 언어로 포장하게 된 거죠. 사실 미국에서 그 이제 주거분리 굉장히 심하죠. 흑인, 백인, 인종 간의 주거분리 굉장히 심한데 백인들이 흑인들의 유입을 막는 주요한 논거 중에 하나가 권리예요, 권리. 권리의 언어로 자신들을 포장을 합니다. 우리의 neighborhood가 굉장히 깨끗하고 살기 좋은 동네가 될 수 있는 우리의 자유로운 주거권을 이 흑인들이, 생활이 방탕한 흑인들이 와서 침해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논거를 제시하는 거죠. 미국의 이라크를 침공할 때도 역시 인권의 언어로 사담 후세인으로부터 포갑받고 있는 이라크 민중들을 구하겠다. 이런 논리를 이제 가져갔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측면에서 이제 딜레마가 생겨나는 거예요. 한편으로는 인권이라는 건 굉장히 보편성, 인간이라면 누구나 가지고 있는 보편적인 권리로서 그 보편성을 가지고 있는데 또 다른 한편으로는 도덕적 제국주의의 얼굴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거 인권의 이름으로 막 치고 들어가는 거야. 야, 여성 인권 보호해야 되니까 니네 이거 절대 하지 마. 근데 사실 이제 그동안 그 나라가 가져온 여러 가지 문화적 전통이나 이런 것이 있는데 또 다른 한편에는 이거에 대한 반대 작용으로 도덕적 상대주의를 극단적으로 추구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아, 내가 여성 인권이 중요한 건 알겠지만 그거는 우리 서구의 혹은 인권을 이미 존중한 발전된 국가의 개념인 거지 이 나라에는 아직 이런 인권 개념을 우리가 적용할 때가 아니야. 이 나라는 이 나라의 룰이 있으니까 그걸 따라서 여자들의 억압을 그냥 받아줘야 돼. 이런 식의 아주 극단적인 이 두 가지 이런 이제 논쟁점들이 사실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더군다나 아주 예민하고 좀 비판적인 시각들을 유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인권이라는 거는 굉장히 보편적이지만 한편으로 우리가 그 인권이라는 일종의 막 무소불위의 칼을 들고 도덕적 제국주의에 빠지지 않도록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되는 거죠. 이 도덕적 제국주의라는 거는 결국 내가 가진 가치, 내가 가진 도덕적 논거들이 오류가 있을 수 없다. 내가 하는 게 맞다. 우리가 가진 가치관이 맞다는 것, 혹은 다른 한편으로는 쟤네도 쟤네 나라의 도덕관이 있지만 그들은 무엇이 좋은지 제대로 판단할 줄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대신 판단해줘야 된다. 즉 그들은 아직 이거를 판단할 만한 지적 능력이나 혹은 판단할 만한 경험치들을 축적하지 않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해줘야 된다. 라는 관점들을 굉장히 갖기 쉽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오류에 빠지지 않도록 인식론적인 온건함, 내가 틀릴 수도 있다는 거를 항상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다른 한편이 상대주의 문제인데 인권 전통이 있는 문화에만 과연 인권 규범에 적용된 것이냐, 이걸 대해서는 상당히 이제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면 이제 인권에 대한 이걸 문화 상대주의라고도 명명할 수가 있는데, 이제 몇 년 전에 돌아가신 이 싱가포르의 리콴유와 김대중 대통령이 이제 상당한 논쟁을 했었죠. 김대중 <laughs> 대통령은 아시아에서도 민주주의가 성장해야 된다고 했는데 비해서 이제 싱가포르의 리콴유는 아시아는 아시아의 가치가 있는 거다. 우리는 아시아적 민주주의가 있는 거고 서구의 그런 민주주의를 우리한테 강요하지 말아라. 그래서 마치 이게 굉장히 문화적으로 뭔가 전통에 있는 것으로 이제 얘기를 했어요. 동양과 서양의 인권은 다르다. 그리고 실제로 미국 인류학회도 과거에는 현지에 가면 현지의 방식을 존중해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조금만 뒤집어서 생각을 해보면 서양이라고 무슨 인권이 막 수백 수천 년부터 고유의 가치로 있지 않았었습니다. 서구에서도 왕이 지배하고 프랑스 혁명에서 왕을 단두대에 올리고 그런 게 불과 몇백 년, 2, 300년밖에 안 되는 일이에요. 그전에는 서양에서도 인권 개념이 그렇게 보편적인 것이 아니었고 서양에서도 지금과 같은 종류의 인권을 명식화해가지고 그것들을 작동하지 않았어요. 동양에는 인권이 없고 서양에만 인권이 있다. 이거는 굉장히 잘못된 방식인 거고, 인권이라는 개념은 사실은 동서양 모두 다 최근에 발견된 것이기 때문에 사실 뒤집어서 생각을 해보면, 아, 이 원주민들은 본인들의 전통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존중해줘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그 전제 하에는 그들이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그들의 문화를 선택할 수 있다라는 기본적인 인권을 갖고 있다는 생각이 내 머릿속에 이미 있는 거거든요. 거기는 이미 보편적 인권의 존재에 대한 저의 암묵적인 전제가 있는 거예요. 그런 측면에서 인권이라는 건 굉장히 보편적이다. 하지만 이것이 도덕적 제국주의에 흐르지 않도록 우리가 항상 경계해야 된다. 플러스 도덕적 상대주의는 한편으로는 굉장히 위험한 개념이 될 수도 있다. 지금 현재의 상태 혹은 잘못된 인권 침해를 우리가 인정해버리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다는 요 세 가지의 그 아슬아슬한 정답이 없잖아요, 사실. 그 경계에 대해서 항상 여러분들이 좀 염두에 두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인권이라는 거는 교과서에서 먼저 발생한 게 아니라 대부분의 다른 도덕 철학들은 굉장히 뛰어난 구루, 소위 말하는 현자들이 이제 그 개념들을 정리를 하고 그걸 집대성해서 발전시킨 반면에 인권이라는 건 굉장히 특이하게 그런 이론적 발전 없이 투쟁이 다 먼저 있었던 거죠. 그래서 대개는 이런 억압적 관행에 반발하는 가운데 운동으로서 발전해온 것이 바로 인권이다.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은 이 억압적 관행이라는 거는 일종의 공통점들을 가지고 있다. 하나는 특권을 가진 집단과 그로부터 억압받는 집단이 있다. 그 다음에 이러한 불평등이 존재를 하려면 그 불평등을 합리화시키면서 어떤 이 규범들이 피억압 집단 구성원에게 기회를 주지 않는 어떤 제도. 이를테면 불과 몇십 년 전만 해도 한국의 여성들이 할 수 있는 일들이 굉장히 제한돼 있었죠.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이 제한돼 있으면서 동시에 그거를 합리화하는 이데올로기가 있어요. 아, 여자들은 몸이 약하니까 안 돼. 여자들은 아이를 낳아야 되니까 이런 일은 어울리지 않아. 과거에 흑인과 백인이 일자리를 두고 경쟁할 때에도 비슷한 논리들이 있었죠. 흑인들은 이런 일에 어울리지 않아. 흑인들은 몸을 쓰는 작업에 어울려. 이런 이데올로기들이 있었고 이런 이데올로기가 효과적으로 작동을 해야 지배를 할 수 있고 억압이 이제 가능해집니다. 그 다음에 또 이런 얘기들. 그런 특권 집단에 속하는 이들은 피해 억압 집단의 구성원들에게 뭐가 좋은지를 우리가 더 잘 안다고 생각해요. 여자들에게 좋은 게 뭔지를 내가 더 잘 알아. 청소년들에게 좋은 게 뭔지는 어른들이 더 잘 알아. 흑인들에게 좋은 게 뭔지는 우리가 더 잘 알아. 인도 식민지 그 구성원들에게 필요한 거는 우리 영국 식민 모국의 사람들이 훨씬 더 잘 알아. 우리가 훨씬 더 잘 알지. 이런 종류의 것들로 구성이 돼 있기 때문에 문제는 피해 억압 집단에 해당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인권적으로 접근하기 위해서 필요한 건 뭐냐면은 이들이 자신의 판단을 발전시키고 실행하고 자기 목소리를 내고 자신을 분명히 표현할 수 있어야 기본적 인권이 출현할 수가 있는 거예요. 사실 그 이데올로기에 계속 젖어 있을 때 한국도 마찬가지죠. 이제 최근에 여성 인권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이제 담론들이 오가고 있지만 불과 한 20년 전만 해도 나이 드신 할머니 세대들한테 물어보면은 그 할머니들이 오히려 웬만한 남자들보다 더 세게 야, 여자들이 그런 거 하면 안 돼. 여자들이 어디 나서서 이런 얘기들을 훨씬 더 내면화시키고 있었어요. 아들 낳아라 아들 낳아라 쪼아댄 거 다 시어머니들이잖아요. 굉장히 이제 내면화시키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종류의 과거의 유산을 고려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아, 여성 인권이니까 이걸 해야 된다라는 접근은 상당히 실패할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말하자면 우리가 피해 억압 집단의 인권을 보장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이들이 자율성을 개발하고 실현을 할 수 있는 그 무엇이 전제되지 않으면 사실은 그들을 위한 의사결정이나 그들을 위한 프로그램을 누군가가 계속 대리해 줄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기본적인 활동, 이 옹호와 교육 활동이 마찬가지로 국제보건 혹은 보건 활동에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된다는 거를 좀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토대로 해서 건강불평등 얘기를 좀 간략하게 정리를 하자면 우리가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건강이라는 거는 사회적인 요인뿐만이 아니라 생물학적인 요인들에 의해서도 생기기 때문에 건강의 차이가 있다. 그걸 모두 다 우리가 불공평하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일단 유전적인 거, 랜덤으로 발생하는 그런 것들은 우리가 회피 불가능한 것이고요. 회피 가능한 것들 중에서도 예를 들면 담배가 몸에 나쁘고 모든 정보를 다 줬는데도 나는 나를 파괴할 자유가 있다 하면서 막 피워대는 걸 우리가 어떻게 하겠어요? 그 사람 잡아다 담배를 못 피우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런 거 받아들여야죠. 결국에 우리가 건강 불평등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수용 불가능하면서 그것이 어떤 사회 정의의 관점에서 봤을 때 페어하지 않은 것, 부당한 것을 이제 우리가 문제를 삼게 됩니다. 그래서 정확한 의미로라면 사실은 건강 불평등, 왜냐하면 불평등이라는 거는 산술적으로 같지 않다라는 개념이기 때문에 정확한 의미로 한다면 건강 불공평이라는 의미를 쓰는 게 더 맞을 텐데, 현실에서는 이 불공평이라는 <laughs> 단어 자체가 이제 입에 잘 익지도 않고 어떤 현상을 봤을 때 이것이 과연 불평등이냐 불공평이냐 이걸 판단하려면 굉장한 좀 사후 작업이 필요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현실에서는 대개 건강 불평등을 연구하는 역학, 사회역학 입장에서나 국제보건에서나 대개는 건강 불평등이라는 용어를 훨씬 더 대중적으로 많이 사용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대중적으로 많이 사용한다는 거지 정말 산술적인 의미에 같지 않다라는 의미는 결코 아니라는 거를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건강불평등이 왜 생기느냐면 아마 여기 계신 분들이 직감으로 더 많이 알고 계시겠죠. 결국은 사회 불평등 때문에 건강에서의 불평등이 생기고, 또 문제는 그런 건강 불평등이 사회 불평등을 악화시키는데 이 악순환의 고리로 작용을 한다. 그래서 건강 불평등을 해결을 하려면 각각의 이 엔트리 포인트가 있겠죠. 사회 불평등을 완화시키는 방식, 아니면 위험 요인의 폭로를 완화시키는 방식, 아니면 취약성의 차이를 완화시키는 방식, 아니면 이거는 제대로 못했지만 최소한 질병에 걸리고 난 다음에라도 그 후폭풍에 불평등이 생기지 않도록 하는 방식, 아마 이런 접근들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좀 종합을 한다는 의미에서 이런 건강 불평등에 그럼 뭐가 문제냐? 문제죠. 자, 뭐가 문제냐? 아까 처음에 봤던 우리가 건강이라는 건 굉장히 중요한 인간 잠재력인데 그 인간 잠재력을 실현하는 하나의 이제 걸림돌, 굉장히 중요한 걸림돌이라고 볼 수가 있고, 또 이 건강 불평등 자체는 이 사회 불평등의 굉장히 중요한 척도다. 이게 왜냐하면 건강 불평등이라는 게 이 자연적 현상이라기보다는 불량한 사회 정책, 그다음에 불공정한 경제 질서, 나쁜 정치 이런 것들이 모여서 발생한 것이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가 그 사회의 건강불평등이 얼마나 심한지를 보게 된다면 그 사회가 얼마나 불평등한 사회인가를 이제 거꾸로 미루어 짐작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다음에 또 중요한 문제, 저는 이거라고 생각을 해요. 건강불평등이 우리가 어쩔 수 없는 문제라면 뭐 할 수 없죠. 근데 충분히 극복 가능한 문제잖아요. 근데 굳이 이거를 두고 볼 필요는 없는 거죠. 말하자면 굉장히 쓸모없는 불평등이에요. 경제학자 중에는 소득 불평등의 일부 긍정적인 측면들을 강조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소득 불평등이 존재해야 사람들에게 일종의 경제적 motivation이 돼서 아, 나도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벌어야겠다라는 motivation을 줄 수 있다는 거죠. 근데 건강불평등은 그런 motivation이 사실 될 게 없어요. 건강불평등은 사실은 motivation을 통해서 혹은 인센티브가 되어서 누군가를 자극할 수 있는 그런 종류의 불평등이 아니고 정말 그야말로 쓸모없는 불평등인 거예요. 없애면 좋은 불평등인 거죠. 그래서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그 다음에 또 마지막으로는 이제 정책 결정자 입장에서 본다면 평균을 떨어뜨리기 때문에, 사실 미국이 세계에서 제일 부자 나라인데 건강 올림픽에서 건강 순위 매기면 항상 막 20 몇 위, 30위 이렇게 오르는 이유가 바로 불평등 때문이죠. 엄청난 불평등 때문에 평균이 올라가질 않고 있어요. 물론 미국에서도 백인이 밀집해 있는 굉장히 잘 사는 동네는 평균 수명이 거의 90세가 넘을 만큼 건강 수준이 좋아요. 하지만 워낙에 불평등이 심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미국인의 평균 수명이나 이런 것들을 내고 나면 굉장히 이제 등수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래서 항상 제가 오늘 막 이 얘기하고 또 주의하라 그러고 얘기하고 또 주의하라 그러는데, 건강불평등 문제를 바라볼 때도 또 조심할 게 있어요. 우리가 이제 한 국가, 여러 국가들 사이의 불평등, 그다음에 실제 어떤 국가에 가서 보건사업을 하게 되면 또 지역 안에서의 불평등, 이런 것들 이제 동시에 보게 되는데 조심할 게 바로 이런 거예요. 그러면 아까 사회가 불평등하면 건강 불평등이 심하게 나타날 수 있다 그랬는데, 그러면 거꾸로 건강 불평등이 작으면 공정한 사회냐? 그렇지는 또 않다는 거예요. 이를테면 한국 사회 남성의 비만 유병률을 좀 예를 들 수가 있는데, 사실 그 예전에 생각을 해보시면 이 뭐 교과서나 이런 데 등장하는 사장님의 이미지가 뭐였죠? 막 되게 약간 막 퉁퉁하고 막 배 나오고 혈색 좋고 이런 분들이 이제 사장님의 이미지였고, 가난한 사람은 되게 막 빼짝 마르고 덩치도 작고 이런 사람들의 이미지였었잖아요. 근데 이제 사실은 역학적 이행들을 경험하면서, 그리고 무엇이 건강에 좋고 무엇이 건강에 나쁘다라는 것들이 충분히 알려지면서 이런 것들이 다 뒤집혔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오히려 사회계층이 높은 사람들이 자기 관리의 결과로서 굉장히 날씬하고 체력도 좋고, 오히려 사회적 계층이 낮은 집단에서 비만이 더 심하게 나타나는, 특히 한국 같은 경우에는 여성이 굉장히 뚜렷한 차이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학력 수준에 따라서 비만율의 차이가 거의 수직으로 이렇게 올라갈 만큼 학력이 낮으면 낮을수록, 소득이 낮으면 낮을수록 여성의 비만율이 높게 나타나요. 불평등 굉장히 잘 반영하는 거죠. 근데 남자는 아직도 이게 뚜렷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남성들은 그런 외모에 대한 압력이나 이런 것들이 상대적으로 한국 사회에서 적죠. 그러다 보니까 아직까지도 역학적 이행, 우리가 이제 흔히 이런 걸 epidemiological transition이라고 그러는데 역학적 이행 단계가 남성과 여성이 약간 이제 차이가 있어요. 그러면 남자들에게서 그러면은 아, 비만이 사회경제적 불평등이 나타나지 않네? 남자들 사이에서는 사회 불평등이 심하지 않은가 보다? 이렇게 말할 수 없는 거죠. 불평등은 심하지 않지만 사실은 남성에서도 소득이나 직업계층에 따른 그런 불평등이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또 두 번째로 이제 젠더 패러독스라고 얘기를 하는데 한국 남자들이 맨날 하는 얘기가 이거예요. 야, 한국 여자들 그렇게 살기 힘들다더니 어떻게 이게 수명은 남자보다 기냐. 그러면 그렇게 살기 힘들면 수명도 짧아야 되는 거 아니냐. 바로 이게 잠재력 개념을 모르기 때문에 하는 소리인 거예요. 아까 capability 말씀드렸잖아요. 사실 한국 여성의 capability를 하면 더 오래 살아도 부족함이 없어요. 근데 사실은 그것조차도 지금은 충분한 포텐셜을 다 발휘하지 못한 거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우리가 어떤 결과를 놓고 봤을 때, 여자가 더 장수하네? 혹은 남자 잘 사는 사람이 비만율이 더 높은데? 이것만을 놓고서는 아, 여기는 건강불평등이 그렇게 심하지 않으니까 여기는 사회가 굉장히 평등한가 보다, 살기 좋은 사회인가 보다, 이렇게 하는 것은 상당한 오해다. 그래서 우리가 독립적인 건강 결과 불평등만 보는 게 아니라 그런 사회 불평등의 좀 거시적인 맥락 안에서 놓고 봐야 된다는 거예요. 이를테면 이탈리아나 이제 스페인 같은 그 남부 유럽이 사회 불평등 굉장히 심하거든요. 소득 불평등도 심하고. 근데 의외로 건강 결과를 놓고 보면은 심혈관 질환에 의한 사망률, 사회 계층 격차가 별로 없어요. 그리고 막 북유럽 이런 데보다 훨씬 사망률이 낮아요. 왜냐하면은 이런 나라들은 기본 식생활, 예를 들면 우리가 흔히 지중해식 식사라고 얘기하는 뭐 신선한 샐러드와 올리브유와 이런 게 그냥 지천으로 널려 있어요. 그래서 아무리 가난한 사람도 낮에 포도주 마시면서 올리브 먹고 이런 생활이 가능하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그런 심혈관 질환에서 불평등은 북구 유럽보다, 사회적으로 평등하다는 북구 유럽보다 심혈관 질환의 불평등이 훨씬 덜 나타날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런 맥락을 보지 않은 상태에서 야, 이 사회는 굉장히 평등한 사회인가 보다 이러면 잘못된 판단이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로는 건강할 수 있는 기회를 공정하게 보장했다는 것만으로 끝나지 않는다. 이제 아까 롤즈의 개념을 빌리자면 공정한 기회를 보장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세네, 아마티아 센의 얘기로 한층 더 넘어간다면 그것만으로는 부족해요. 이를테면 우리가 무슨 예방접종, 독감 예방접종을 보건소에서 다 무료로 제공한다. 소득 수준과 관계없이. 얼마나 좋아요. 굉장히 공평한 기회 보장인 거죠. 근데 장애인들은 휠체어 장애인이나 혹은 지체, 몸을 제대로 쓸 수 없는 장애인들은 공짜는 공짜인데 보건소까지 갈 수단이 없어요. 그래서 예방접종을 하지 못하는 거예요. 자, 이런 것들은 우리가 사실 기회는 평등하게 보장을 했지만 그것을 실제 achievement로 전환할 수 있는 잠재력 측면이 충분히 고려가 되지 않은 그런 조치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로 이 건강불평등 문제 해결할 때 중요한 거는 의도하지 않은 결과에 대해서, 참 이건 좀 자기 딜레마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가족계획 사업 있잖아요. 어쨌든 여성들이 아이를 덜 낳게 되고 그걸 통해서 이제 본인 자신도 건강하고 아이를 잘 키울 수 있고 여성의 사회적 참여가 늘어나는 거는 굉장히 좋은 건데, 한국의 사례를 봐도 이것이 독재 정권에 의해서 되게 폭력적으로 이제 행해졌잖아요. 제가 얼마 전에 에티오피아를 가서 굉장히 비슷한 감정을 경험했는데, 거기도 이제 정부에서 굉장히 이제 푸시를 해가지고 가족계획 사업들이 아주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성들한테 되게 좋은 건 맞아요. 좋은 건 맞는데 정부에서 막 밀어붙이고 헬스 아미고 막 집집마다 돌아다니면서 니네 피임 뭐 하고 있냐, 애 얼마나 낳냐, 이걸 다 조사하고 다니는 게, 아, 이게 과연 좋은 건가 이제 너무 좀 혼란스럽더라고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굉장히 좋은데 이것이 정말 여성의 해방인 건가, 여성 인권의 존중인 건가, 이런 딜레마들이. 그러면 그걸 그냥 놔두고 여자들이 애를 그냥 계속 막 5명 낳느라고 힘들고 애 낳다 죽고 이런 게 더 바람직한 거냐, 이건 또 알 수가 없는 거죠. 근데 또 제가 경험했던 사례 중에 이런 게 있었는데, 한국에서 이제 결핵연구원에서 취약계층 결핵 환자들한테 주거 보조를 해주고 있어요. 특히 이제 노숙인이나 이런 분들은 길에서 이제 살게 되면 약을 제때 챙겨 먹거나 식사를 제때 챙겨 먹는 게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쪽방이 아니더라도 고시원이나 이런 좀 독립적인 주거시설에 자기가 안정적으로 살겠다고 하는 경우에 그거를 이제 지원을 해주는 프로그램들이 있어요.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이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고시원에 찾아갔어요. 그럼 고시원의 총무가 어디서 왔냐 그랬더니만 결핵연구원에서 왔다고 그런 거예요. 그랬더니만 고시원 안에 결핵 환자가 산다고 소문이 다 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앞에 이게 쪽지가 붙어요. 결핵 환자 당장 나가라. 우리 같이 살 수 없다. 사실은 굉장히 도움을 주기 위해서 이 사람들을 진짜 진심으로 가지고 도와주기 위해서 했던 그런 활동인데, 그런 세세한 부분에서 사실은 오히려 이 사람들이 고시원에서 쫓겨나게 만드는 그런 결과를 초래한 거죠. 그래서 이게 사실 의도하지 않았던 결과들이 항상 있을 수 있다는 거를 우리가 염두에 둬야 된다. 우리가 보건을 하는 사람이니까 건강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건강은 인간 안녕의 여러 차원들 중에 하나의 요소일 뿐이고, 우리가 어떤 공중보건 정책이나 프로그램 사업들을 할 때에는 건강만이 아니라 굉장히 폭넓은 그런 인간 안녕에 미치는 영향들을 사실 다 고려하기 굉장히 힘든데 최선을 다해서 다 고려를 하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는 <laughs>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잘 못하니까 드리는 말씀이에요. 저도 잘하는 게 아니라 항상 좀 같이 공부하고 고민을 하자. 근데 이런 얘기가 굉장히 인상적인 것 같아요. 이제 쥐와 바퀴벌레는 수요 공급의 법칙하에서 경쟁에 의해 살아가지만 인간은 특별하게도 정의와 자비의 법칙하에서 살아갈 수 있고 그것이 바로 인간 존재의 특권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 엄격한 적자생존의 원칙에 비추어 본다면 우리가 장애인을 도와줄 필요도 없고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을 도와줄 필요도 없고 아프리카에 있는 가난한 아이들에게 뭘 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적자 생존이잖아요, 그야말로. 하지만 인간은 그런 존재가 아니라 이런 것들을 생각할 수 있는 존재고 이거에서 움직이는 존재이기 때문에 아마 여기 계신 분들 다 활동을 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사실은 국제보건은 저도 전문가는 아니지만 이게 어떤 독립된 학문 분과가 아니라 사실 어떤 문제들의 집합체이고, 사실은 그냥 어떤 단순한 프로그램이라기보다는 굉장히 중요한 어떤 도덕 운동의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거의 모든 활동이나 거의 모든 의사결정에 이런 도덕적 차원이 존재한다. 그래서 우리가 더더군다나 이 문제에 대해서 항상 생각을 하고 자신을 반추하고 우리 조직을 비판적으로 바라보고 이런 관점들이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필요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좀 강의나 토론을 통해서 앞으로 이런 것들을 해나가는 좀 하나의 훈련의 기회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면서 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